공포에 질려 물량을 던지셨나요? 아니면 이 거대한 파도를 탈 준비를 마치셨나요? 지금 시장은 개미들이 공포에 떨 때 스마트머니가 조용히 웃고 있는 전형적인 부의 이동 구간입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경기 침체를 걱정하지만 투자자인 우리는 다르게 봐야 합니다. 고용 쇼크는 곧 연준의 항복을 의미합니다. 돈줄을 재던 양적 긴축이 끝나고 다시금 유동성의 밸브가 열리고 있다는 뜻이죠. 그 신호탄으로 비트코인은 보란듯이 93,000달러를 탈환했고 하락에 베팅했던 세력들은 수천억 원의 손실을 보고 강제 청산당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진짜 주목해야 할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리플 XRP입니다. 미국 월가의 거물급 운용사 5곳이 XRP 현물 ETF 승인을 따내기 위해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거래소에 남아있는 XRP를 싹쓸이하기 위해 달려들고 있습니다. 개미들은 지쳐서 떠나는데 고래들의 보유량은 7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영상 비트코인의 반등, 그 너머 다가오는 리플의 공급 충격과 폭발적인 상승 시나리오를 데이터로 완벽하게 분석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시장의 판을 뒤집은 거시경제 지표부터 짚고 넘어가죠. 미국의 민간 고용 지표인 ADP 수치가 예상보다 훨씬 낮게 나왔습니다. 기업들이 사람을 덜 뽑고 있다는 건데 역설적으로 이게 우리에겐 초대형 호재입니다. 고용이 흔들리면 연준은 버틸 수가 없거든요. 당장 12월에 금리를 0.25%포인트 내릴 확률이 무려 89%까지 치솟았습니다. 더 중요한 건 연준이 돈을 회수하던 양적 긴축을 멈추고 다시 시장에 돈을 풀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유동성 파티가 다시 시작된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유동성 공급 신호가 터지자마자 비트코인은 기다렸다는 듯이 반응했습니다. 84,000달러까지 밀리며 불안감을 줬던 가격이 단숨에 93,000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락에 베팅했던 숏 포지션, 즉 공매도 물량이 약 2억 900만 달러나 강제 청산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매도 세력의 항복 선언입니다. 여기에 블랙록을 필두로 한 현물 ETF에도 다시 자금이 순유입으로 돌아섰습니다. 기관들이 저점에서 물량을 다시 쓸어담고 있다는 뜻이죠. 비트코인이 길을 열었다면 이제 리플, XRP가 질주할 차례입니다. 최근 21쉐어즈까지 합류하면서 미국 내 XRP 현물 ETF를 신청한 운용사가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 등을 포함해 총 5곳으로 늘어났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는 건 그만큼 돈이 된다는 증거입니다. 실제로 출시 한 달도 안 돼서 8억 2,400만 달러가 들어왔는데 놀라운 건 지금까지 자금이 빠져나간 날이 단 하루도 없다는 겁니다. 들어오기만 하고 나가지 않는 말 그대로 블랙홀 같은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ETF 경쟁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바로 구조적인 공급 충격 때문입니다. ETF 운용사들은 법적으로 리플 회사가 묶어둔 에스크로 물량을 살 수 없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거래하는 시장 내 유통 물량을 사야만 하죠. 지금 5개 거대 운용사가 경쟁적으로 매수를 시작하면 거래소에 있는 XRP 씨가 마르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팔 물건이 없는 상황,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불보듯 뻔합니다. 여기에 싱가포르 결제 승인까지 더해지며 리플의 제도권 확장은 이제 막을 수 없는 흐름이 되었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소름 돋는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지루한 횡보장에 지친 개인 투자자들의 지갑수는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1억 개 이상 XRP를 가진 슈퍼 고래들의 보유량은 오히려 48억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무려 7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 던진 물량을 고래들이 바닥에서 입을 벌리고 다 받아먹었다는 얘기죠. 스마트머니는 당장의 가격 변동이 아니라 ETF 승인 이후의 폭발력을 이미 계산 끝내고 매집을 마친 상태입니다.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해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현재 XRP의 움직임은 2000년 닷컴 버블 붕괴 후 부활했던 엔비디아의 차트와 소름 돋게 닮아 있습니다. 이미 7월 저점 대비 478%나 반등하며 강한 회복력을 증명했죠. 엔비디아가 그랬듯 단순한 반등을 넘어 구조적인 상승 궤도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지금의 가격 흐름은 거품이 아니라 실질적인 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초입 단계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론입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2026년까지 비트코인이 18만 달러, 한화로 약 2억 6천만 원에 도달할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시장 데이터 역시 하락장인 crypto winter가 올 확률을 기존 30%에서 단 7%로 낮춰잡았습니다. 공포는 끝났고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금리 인하와 ETF라는 쌍두마차가 끄는 이 시장에서 단기적인 흔들림에 내리기보다는 거대한 추세에 올라타야 할 때입니다. 기회는 확신을 가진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하락의 고통을 겪고 있는 지금 월가의 그들은 무엇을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오늘 영상은 바로 그에 대한 해답입니다. 금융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거대한 부는 언제나 패러다임의 전환기에 탄생했습니다. 지갑 속 현금에서 스마트폰 간편 결제로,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바뀔 때와 같죠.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비웃을 때 그 본질을 꿰뚫어 본 소수만이 새로운 시대의 부를 거머쥐었습니다. XRP에 투자한다는 것은 바로 지금 우리가 그러한 금융혁명의 한복판에 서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의미일 겁니다. 하지만 혁명의 과정은 언제나 혼란스럽습니다. 기존 질서의 저항, 그리고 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극심한 변동성. XRP holder라면 아마 이 혼란스러움을 누구보다 깊게 체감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역사는 우리에게 한 가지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기 직전에는 언제나 기존 질서를 파괴하는 거대한 충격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닷컴 버블의 붕괴 이후 아마존과 구글이 탄생했고 금융위기의 잿더미 속에서 비트코인이 태어났습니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 중앙은행이 찍어낸 돈은 세상을 구한 듯 보였지만 그 돈은 다시 자산 버블로 돌아왔습니다.
2020년 팬데믹 이후 풀린 40조 달러의 유동성, 인플레이션으로 폭발했고 금과 달러의 신뢰는 동시에 흔들렸죠. 이제 시장은 신뢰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중앙이 아닌 코드로, 은행이 아닌 네트워크로 작동하는 리플의 브릿지 시스템 XRP입니다. 저는 오늘 지금 우리가 겪는 이 반복되는 폭락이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금융시대를 열기 위한 마지막 움츠림이자 질서의 재편 과정임을 증명하려 합니다.
사실 월가의 거물들 입에서 조용히 오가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든 길은 리플로 이어질 것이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과거 데이터 속에 너무나 소름 돋는 패턴이 숨어 있습니다. 역사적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시장의 대규모 청산 이벤트는 대부분 변동성이 극심했던 2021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억하는 역대급 불장, 바로 그 직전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약한 투자자들을 털어내고 시장의 거품을 제거한 뒤에야 비로소 진짜 상승이 시작되는 일종의 정화작용인 셈입니다. 여기에 비트코인의 4년 주기론을 더해보면 그림은 더 명확해집니다. 대규모 청산으로 시장을 재정비하고 반감기로 공급 충격을 주며 새로운 상승 동력을 만드는 것. 이것이 지난 10년간 시장을 움직여온 거대한 사이클입니다. 2021년, 그리고 그 다음 4년이 언제입니까? 바로 올해 2025년입니다. 역사적 패턴과 거시적 사이클, 모든 조건이 바로 지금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난 기회를 놓쳤다고 후회할 필요 없습니다. 진짜 역사는 지금부터 쓰여지니까요.
자, 분석에 앞서 제가 왜 이 패턴에 그토록 확신하는지 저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2021년 5월 각종 악재가 겹치며 비트코인이 하루아침에 30% 넘게 무너졌었습니다.
계좌는 손실로 가득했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공포 속에서 투매를 시작했습니다. 저 또한 당연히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패닉에 동참하는 대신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죠. 그 폭락으로 인해 XRP가 해결하려는 낡은 금융 시스템의 문제점이 갑자기 해결되기라도 했습니까? XRP의 기술적 가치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기라도 했나요? 본질적인 가치는 그대로인데 오직 공포로 인해 가격만 폭락한 상황. 저는 이것이 비이성적인 시장이 주는 기회라고 판단했고 원칙에 따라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정확히 6개월 뒤 2021년 11월에 나타났습니다. 시장은 V자 반등을 넘어 역사상 최고점을 경신했고 저는 그때의 판단이 옳았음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깨달았습니다. 패러다임의 전환기에서 대중의 공포는 역사를 아는 투자자에게 가장 큰 기회가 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지금 2025년, 저는 시장에서 정확히 똑같은 패턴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2021년에 확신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 XRP가 가진 실제 가치의 힘, 그리고 이제 그 실제 가치의 최종 진화형 RWA, 즉 실물 자산 시대가 마침내 개막했습니다. 자, XRP가 RWA 시대를 위한 핵심 인프라, 즉 결제 고속도로라는 것은 이제 명확합니다. 하지만 월가의 스마트머니는 인프라에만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인프라를 기반으로 가장 큰 가치를 창출할 핵심 프로젝트를 먼저 선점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온도코인입니다. 블랙록의 비들펀드에 온도가 포함되면서 RWA 테마의 시장성을 증명했고 그 결과 1년 만에 4200%가 넘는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퍼즐을 완성시키는 결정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그 온도 파이낸스가 자사의 대표 상품인 토큰화된 미국 국채 OUSG를 XRP의 네트워크, 즉 XRP 레저 위에서도 발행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블랙록이 선택한 최고의 RWA 프로젝트가 자신의 가치를 실어 나를 결제 고속도로로 마침내 XRP를 선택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낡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느린 속도와 비싼 수수료를 넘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XRP의 손을 잡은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기관이 주도하는 프로젝트의 힘이자 월가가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흐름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시장을 테스트한 온도를 넘어 블랙록 RWA 생태계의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도록 설계된 바로 그 다음 프로젝트에 관한 것입니다. 월가의 내부 문서에서조차 극비리에 알려진 이 종목은 트럼프가 직접 관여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재단에서 그의 아들인 도널드 주니어, 에릭 트럼프가 투자에 참여하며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12개가 넘는 글로벌 헤지펀드와 주요 은행들이 이 프로젝트의 초기 투자를 위해 대규모 자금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 트럼프 가문의 자금과 월가의 스마트머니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가능성이 아닙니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강력한 매수 신호이자 이 비밀스러운 프로젝트가 대중에게 알려지기 직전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는 뜻입니다. 기관들의 1차 자금 집행이 마감되기 직전 개인 투자자에게 허락된 마지막 기차라는 의미입니다. 이 기차가 떠나면 다음 역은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 거대한 기회에 대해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RWA는 부동산, 미술품, 채권 등 가치를 다진 현실의 모든 것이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의 형태로 거래되는 시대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금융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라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일부의 상상이 아닌 월스트리트가 설계하는 금융의 미래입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2030년까지 RWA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약 2경 2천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10배가 넘는 상상조차 힘든 규모입니다. 우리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이야기하는 시대를 넘어 토큰화된 뉴욕 맨해튼 부동산의 가치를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가치가 XRP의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이는 세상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대장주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후발주자들이 항상 존재해왔습니다. XRP가 RWA 시장의 문을 여는 주역이라면 우리의 목표는 그 뒤를 이어 폭발할 숨겨진 주인공을 찾는 것입니다. 제가 트레이더로 활동한 지난 10년 동안 2017년의 ICO 열풍, 2020년 DeFi 혁명, 그리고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NFT 버블까지 모두 겪어봤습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지금 RWA가 보여주는 잠재력은 이 모든 것을 뛰어넘습니다. 이것은 차원이 다른 기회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잡기 위해 단순히 차트만 본 것이 아니라 수십 개의 기관 보고서와 on-chain 데이터를 교차 분석하며
기관들의 자금 흐름을 추적했습니다. 그 분석 끝에 마침내 기관들의 매집이 집중되고 있는 단 하나의 후발주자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수익률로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대 5만 퍼센트, 즉 원금의 500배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100만 원을 투자했다면 5억 원의 자산 형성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정보는 아무에게나 드리지 않습니다. 수많은 영상 중에 이 영상을 발견하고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은 이미 상위 1%의 자격을 갖추셨습니다. 그 자격을 증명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나오는 파란색 무료 정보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PC로 보신다면 영상 아래 설명란에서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도 카톡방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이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블랙록이 RWA라는 새로운 시장의 규칙을 만들고 있는 지금 그 규칙의 가장 큰 수혜를 볼 프로젝트를 선점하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만약 이 기회로 정말 큰 수익을 얻게 되신다면 수익의 단 1%만이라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눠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얻으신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숫자를 넘어 돈 이상의 가치를 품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또 다른 희망을 낳는 선순환의 시작점이 되는 것이죠. 아직 히든 종목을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엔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